자, 각 종들의 동물들은 이라고 들어가고 can detect 동사 표시하고 감지할 수 있어. A different range of 부터 끝까지 괄호 칠게. 자, 어떤 범위냐면 이 서로 다른 범주의 냄새를 감지할 수가 있어. 그럼 여기서는 지금 냄새와 관련된 내용이라서 요거 첫 번째 문장 좀 잘 기억을 해주고요. 자, no species, 어떤 종도 can detect, 모든 분자를 감지할 수가 없어. 근데 어떤 분자들이냐면, 자, 여기 복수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are 썼다는 거 기억해주고 in부터 environment까지 괄호 칠게. 이 환경 속에서 존재하는 모든 분자를 감지할 수는 없대. In which it lives까지 괄호 쳐서 어디 속에서 그것이 살아가고 있는 환경인데, 자, 보통 이 단어는 자동사다 보니까 반드시 in which 썼다는 거 별표 치고, 미안하다. 별표 치고 외워두는데 뭐 이미 여기서는 어법으로 나왔기 때문에 똑같이 어법으로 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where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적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there are 몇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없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which someone, 자, someone이다. some 다른 동물들이 맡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동물들은 맡을 수 있고 어떤 동물들은 맡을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 있고요. 반대로 또 어떤 동물들은 맡을 수 있지만 또 다른 동물들은 맡을 수 없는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해서 뒤에 반대도 가능도 적어놨겠지. 자, there are 여기는 또한 차이점들이 있어. 어디? 이 개개인들, 개체들 사이에서 차이점이 있는데 이 개체들이 어떤 거냐면 to the ability 괄호 치고요. 능력과 관련돼 있는 거야. 어떤 능력이냐면 이 어떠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능력과 관련돼 있거나 또는 how부터 끝까지 괄호 치고 이거 원래 뭐로 나왔어? 어법 문제 나왔지. How pleasant it seems. 뭔 뜻이야? 얼마나 좋은 느낌을 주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it이 나타내는 건요. 바로 이 위에 나와 있는 요 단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예를 들어서 나오는데 요건 이제 문장 삽입 문제로 잘 나올 것 같아요. 요거 사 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예를 들어서 몇몇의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Like the taste of부터 짝대기 앞에 괄호 치고요. 자, 어떤 걸 좋아하냐면요. 이 고수를 맛을 좋아한대요. 즉 뭐라고 알려진? 미국에서는 이 고수라고 알려진 건데 while 앞에 끊어주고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발견을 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비누 맛이 나고 별로 기분이 좋지 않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it은 바로 위에 있는 여기 the taste of 고수 요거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효과들은 has 동사 표시하고 뭘 가지고 있어요? 이 내재된 유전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Due to 밑줄 치고요. Due to가 뭐뭐 때문이라고 적어놓으면 되겠죠. 자, 뭐뭐 때문. 자, 뭐 때문이냐면 difference, 차이점 때문이랍니다. 유전자들의 차이점인데 어떤 유전자면 우리의 후각을 통제하고 있는 유전자의 차이로 인해서 내재된 유전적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the selection of scent, 이 후각의 냄새, 후각의 selection, 이 모음집, 집합들은 어떤 후각이냐면 감지되리야 by부터 species까지 이 주어진 종들, 즉 특정 종에 의해서 감지가 되어진 이 후각의 집합, 그리고 어떻게 그 냄새가 is perceived, 인식이 되어지는지는 이 앞에까지가 전부 다 주어죠. 얘들은 depend, 어디에 의존을 하냐면 이 동물들의 어디 생태에 달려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of부터 species까지 얼로 치고요. 자, 이 각종의 반응 도표는 will enable 동사 표시하고 그것. 자, 그것이 나타나는 건 각 종들이 되겠지. Each species가 되고요. 얘들이 to locate source of smell. 자, 뭔 뜻이야? 이 냄새의 원천을 찾고 그리고 어떤 냄새의 원천이냐면 그거 관련된 냄새의 원천을 찾고 그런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반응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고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서 to respond랑 to locate랑 빗금을 치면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를 잘 썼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나와 있는 관련 있는이라는 단어 잘 기억해 주시고요. 맨 첫 번째 문장에서 지금 후각과 관련된 내용을 계속 얘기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 can detect different range of 요거 표현 빈칸으로 출제 가능하니까 여기도 조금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